그풀 욕할걸요?
엽서.
쟤들 그거 하잖아요. Teabagging.
Teabagging이에요?
헐.
어. 그럼 해도 되겠구만.
자, 여러분은 지금 클럽 리그 경기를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오늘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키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까비.
네, 기대가 되는데요.
얘 왜 수비 안 해요? 얘 왜 수비 안 해요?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고쿠님, 쟤 왜 수비 안 했어요?
잡아냅니다.
집중해야죠. 어어어.
공 잃었어요.
어. 오랜만에 해서 이슈 생기네. 나 왼발 돼 있냐?
빨리 빨리 빨리.
반대 반대.
발가락 발가락 좋아요.
레드레즈의 이번 공격. 자, 뭔가 만들어 보나요? 아, 가운데 공간 내주는데요.
어! 어!
나이스.
오, 또라이 새끼들이네 이거.
Hey, what the fuck?
아, 페널티킥 선언 뒤에 카드는 꺼내지 않습니다.
넣겠죠.
주심은 박스 안에서의 카드를 꺼낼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아니 이거 나한테 떠넘기네 이거?
아, 들어갔어요.
까비.
이 한 골로 PK 전담 키커로서 클래스를
난 teabagging 안 하고 있다. 오케이.
AI가 teabagging 한번 했는데?
넘겨야지. 저리 넘겨야지.
스킵 안 해버려.
그냥 대놓고 박아버리던.
이때 골 먹히지 말걸.
아, 상대 골키퍼의 예측을 페널티킥을 꽂아 넣었습니다.
오케이.
깔끔한 마무리였죠.
한 골 더 먹히면 더 천천히 먹혀야지. 아, 넘겨야지.
어어 두칸님.
두칸이 아빠.
그러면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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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내려가고.
헤이.
올드보이스 앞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나이스.
좋은 전개였지만 뚫질 못합니다. 아, 방패가 참 좋네요, 이 팀.
아이고.
아, 실수 실수.
까비 까비.
맞죠? Mistake죠?
하.
<laughs> 그걸 이해하셨다고?
정확하게 찔렀습니다.
밑장 영어 잘 해요 좀. 나보다 잘해 밑장 영어는.
자, 수비가 잘 막아냈어요. 상대의 좋은 흐름을 끌어냅니다.
어색하다.
어이?
어? 어휴 까비.
자신 있게 때린 공 절묘한 궤적을 그리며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거 뭐야 이거? 어? 멈췄는데?
뭐야?
설마 이걸로 teabagging 하는 거야 얘네들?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구나.
버그 있다던데? 얘들 버그 쓰나 보다.
이걸로 시간 끄면 와 악질이겠는데 이거? 벌써부터 어지러운데? 보통 몇 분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저거 크로스.
1분 되는 것 같은데요. 시간상 30초 1분?
아, 어, 되나?
아, 이거 컷신 또 나올 거예요. 교체될 컷신.
흔들걸.
아, 이거 좀 흐름 끊기는데, 이거?
우리도 골 넣고 해버려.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췄습니다.
아, 이렇게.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뭐 75레벨이야?
사람 아니야, 저거? 사람.
사람 들어온대요?
뭐야, 아.
아, 이렇게.
오,
동점골이 터진 가운데
공간
가능하긴 하구나.
경기가 재개됩니다. 좀 정확한 패스가 필요한데요.
아니 어디 갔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잠깐. <laughs> 습관적으로 이게 내려가게 된다. 미안해요.
예.
<laughs> 미안해요. 습관적으로 내려가게 된다, 이게.
반대부터 반대부터?
샌드보이스, 조금씩 위험 지역으로 전진하고 있어요. 멋진 곡선을 그립니다.
네, 패스 아주 정확합니다.
상대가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나가지 못합니다.
어, 당한 거 아니야?
오?
골! 초반부터 역전 드라마가 나옵니다.
뭐야? <laughs> 뭐야 저게?
초반 한 골 뒤처진 상황을 극복하고 한 골차 우위를 점합니다.
까비.
아, 볼터치가 잘 안
까비.
잠깐.
됐나요? 아, 팀 동료를 살짝 빗나가네요.
나이스.
벗어났습니다.
어우. 아.
아씨.
태클 터치라인을 넘어갑니다.
움직여줘야 받을 사람.
아, 스로인을 상대 선수에게 던지고 말았어요. 아, 정확하게 찔렀어요.
아이.
까비.
또다시 골방을 흔듭니다. 추가골입니다. 한 골을 더
어이구야, 어이구야. 난리 났네.
저지를 하는구나.
만들어냅니다.
자, 아, 역겹다.
방구석.
아, 역겹다, 너무. 아, 씨.
네, 이 장면 보시면 상대를 압박하면서 계속해서 경기를 주도하고
속 안 좋아져.
나 한국인이라 안 했으면 좋겠다.
있었는데요. 흐름을 살려서 득점까지 만들었습니다.
어,
아, 이거 자꾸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걸 낚아채네요.
이거 왜 이러지?
아이고야.
막히네.
너무 쉽게 뺏겼어요.
온간나 새끼 저거.
나이스.
커미한 애들이라 그런지.
공만 빼냈어요.
마무리?
해결해야죠.
나이스.
와, 득점입니다. 이것으로 멀티골에 성공합니다.
뭔가 내가 들고
아니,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졌어요?
오!
아니, 스탯이 너무 낮아요, 지금 나.
여기서 스루 패스를 정확하게 찔러준 게 유효했고요.
방금 부주애님이에요?
아니, 피레스님, 피레스님.
자, 골키퍼보다는 숫자가 많았죠?
아니, 아니,
2대1
아,
누가
상황에서
우리는
말해달랬는데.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흔들면 안 돼?
아, 우리 힘들면 안 되지.
안 되죠.
<laughs>
이거 신고하면 저거 될 텐데.
존나 꼴 받아 됐는데.
끊겼어요. 뺏겼습니다. 자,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골만한 게 없을 텐데요. 어려운 경기를 전반전에 이어가고 있네요.
잘못 줬다.
네, 좋은 장면도 몇 차례 있었거든요. 근데 상대 선수에게 공간을 좀 내준 게 역시 뼈아팠던 상황으로 볼 수 있겠죠?
뒤로 뺄게, 그냥.
나이스.
아,
패스 빨리빨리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붙을 거라서.
넵.
나이스.
일어나.
아,
나이스.
자, 좋은 기회.
아, 어, 아, 놀래.
아, 파울로 저지합니다. 박스 바깥쪽인데요. 위험 지역이기 때문에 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어떻게 올려요?
이거
제가 올릴게요, 제가.
아, 원래 차는데, 까비.
<laughs>
<laughs>
올린다 하면서 찰나 했는데.
뭐 어떻게 올리지?
<laughs> 어떻게 올리죠?
두 개 올려줘요. 예쁘게 올려줘요.
하나, 둘, 셋.
예?
경합 상황 올렸습니다.
어이구야. 아니,
골키퍼가
내가
아, 죄송합니다.
낚아챕니다.
때릴걸.
지금 위협적으로 날아왔습니다만 키퍼의 판단이 좋았습니다.
<laughs> 아, 이거 올려보지 못해가지고.
타이밍 좋은 태클이 들어갑니다.
나이스.
그렇죠. 보통은 내가 때리잖아.
다음부터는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비.
통과했어요. 통과합니다. 바로 슛!
나이스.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들어갔어요. 추가골입니다. 점수는 2점 차로 벌어집니다.
다시 천천히 해봅시다.
원래 첫 판에는 손이 굳어요.
그렇죠. 자, 리플레이를 보면요. 타이트한 압박 수비를 펼치면서 원하는 결과까지 순식간에 만들었습니다.
잘라냅니다.
아하이.
잘라냅니다.
까비, 까비. 다시 한번 크리스마스, 나이스.
아, 기가 막힌 타이밍인데요.
말 그대로 실점을 막아낸 태클이죠. 대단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반대잖아.
추가 시간은 적습니다. 1분입니다. 뛰어드는 선수가 있습니다.
까비?
아이고야.
공소유권을 이렇게 가져오네요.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아우, 얘들 극혐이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아우.
저 그냥 사이드 커버 안 갈게요.
어.
예, 예.
경고, 경고. 아우, 오랜만에 메테오 듣는데 벌써 6년 전 노래요?
어?
그게?
나 옛날 사람이었구만.
메테오가 20년도에 나왔음?
네? 메테오?
네. 네.
창모?
네.
그것보다 더 오래된 거 아니었음?
20년도였어요?
19년도에 나왔네.
음.
나는 요즘 노래 잘 몰라서.
그게
이거 옛날 노랜데요?
<laughs>
19년도 최신이지.
<clears throat>
자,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파이팅.
소연님 오셨어요.
매드레드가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일단 점수차를 좁혀야겠습니다.
아, 누구 왔어요?
소연님.
손님 오신 거 아니?
소연님 왔어요?
그 설명 안 했죠, 아직?
자, 지금 좋습니다. 자,
네.
네.
수비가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네.
소연님 전술판 한번 읽어줘요.
소유권이 바뀝니다.
네, 볼을 끝까지 보고 잘라냈어요.
특가님 어디 가요?
앞으로 나아가면서 기회를 노리는데요.
에, 지금 자리가 헷갈려요. <laughs>
거의
천금 같은 인터셉트입니다.
까비.
까비.
골문을 사수하는 골키퍼입니다.
아, 서울님도 오셨네요.
잘 잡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특하님 압박.
아, 맞다. 아, 이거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내가 습관됐어요.
아니, 그 압박을 태클하면 어떡해요?
아, 파울이
아니,
아, 지금 잘못
선언됩니다.
태클 하면 어떡해요.
눌렀어. <laughs> 죄송해요. 아, 지금 헷갈려.
아,
지금 너무 내가. <laughs> 죄송해요. 이거 내가 잘못 눌렀어. <laughs> 아, 예.
네, 익숙해지면 그냥 피레스님 붙어 다닌다 생각하면 될걸요?
예. 아, 이게,
제가 피레스님 막으면 돼요.
반대편으로
제가
어,
오픈합니다.
붙으면 패스 루트 막아준대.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니, 습관적으로 이게 나도 모르게 내려앉게 되네, 이거.
아, 여기서 뺏기면 안 되는데요. 위험합니다.
아,
몇 달 동안 이렇게 하다니.
맞죠?
주의사항.
나이스.
풀백 압박 가면 안 붙어도 돼요.
인터셉트 공수가 전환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굳이. 사이드로 어차피 돌 그거라. 느렸다.
이 새끼 씨.
아, AI.
상대 흐름을 끊어냅니다.
어,
근데 또 뺏었네.
돌려요? 돌려요?
야, 능력 좋은데? 죄송해요.
자, 태클에 막힙니다. 터치아웃.
바토 드릴게요. 어, 미친.
아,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요. 동료들이 힘이 쭉 빠지겠습니다.
아, 좀 더 침착하게 스로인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요.
자, 침착하게 볼을 주고받으면서 만회골을 노립니다. 일단 점수차를 줄여야겠죠.
열심히.
아, 저거.
어, 좋다. 아, 까비.
패스가 가로막힙니다.
까비, 까비.
아, 쫓아가나요?
해요.
나이스 커피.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야.
태클로 걷어냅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아래요.
태클 성공합니다.
나이스.
좋은 기회.
<laughs>
슈팅 막혔습니다.
이,
골키퍼 잡아냅니다.
희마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스탯이 너무 낮아, 지금.
프리시즌 맞죠?
예, 스파크예요, 스파크 이거.
<laughs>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볼다툼이 계속 이어집니다.
나이스.
매들레즈의 이번 공격. 자, 반칙입니다. 반칙. 자, 상대 공격을 의도적으로 끌었는데요.
그게 뭐야?
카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
걸어버리네. 졸라 웃기네.
<laughs> 살벌하네.
올릴게요. 제가 올릴게요.
네?
뭐 제가 따요?
안쪽으로 중앙 쪽. 네, 중앙 쪽 가요.
네, 핑구님 따요.
예.
하나, 둘, 셋.
올라갑니다. 크로스.
완벽하다. 아까비.
예? 까비?
잘렸습니다. 상대 진영에서
완벽했는데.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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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쳐버려요.
그대로 슛!
까비?
아!
아비.
골키퍼 정면입니다.
오, 뭐가 슈팅이 약해졌다.
잡아냅니다.
이거 교체하면 오버롤 떨어진다는 버그도 있다던데.
얘들은 뭐 정상적으로 만든 게 없냐?
존나 세게 나가야 되는데. 너무 약하게 나가네.
어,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가로챕니다.
어,
아비.
경기 종료까지 20분 남았습니다. 조금씩 발이 무거워지고 있는데요.
나이스.
아, 먼 거리에서 때려봤는데요.
하하.
지금은 세밀함이 좀 부족했을까요?
맞습니다. 지금 마음 먹고 때려보긴 했는데 결국 상대 골문을
음,
아, 나 왜 이러냐.
위협하지 못했죠.
아, 양팀 턴오버가 많이 나오는데요.
까비?
일단 공간수를 좀 잘해야겠습니다.
태클은 no no.
어우.
PK입니다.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어우, 캐치!
주심이 다가가서 카드를 꺼냅니다.
맛있다.
옐로 카드입니다.
네, 그나마 전에 경고를 안 받은 게 지금으로서는 좀
퇴장은 아니죠?
예.
다행이라고 봐야겠네요.
아우, 체, 어우.
아, 이렇게 줬는데 까비.
골키퍼와의 수싸움에서 승리합니다.
아우, 치즈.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치즈 하자. 맛있다.
<laughs> 맛있다고요?
<laughs> 왜요?
아이.
지금 나도 치즈 있어가지고 더블 치즈버거 먹을 수 있어요.
우울한 분위기에 맛있는 햄버거로 덮어준다고.
아,
AI, 오.
자, 슛!
나이스.
위기를 모면합니다.
진짜 AI. 진짜 그냥 데리버거 느낌이야.
박스 바깥쪽으로 흘러나갑니다.
너무 포탄 패스였다 이거.
자, 지금 반칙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어?
타이밍 좋았습니다.
까비.
와, 바로 찼는데 안 나가네.
자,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접근하면서 사냥에
나이스.
이게 안 걸리네.
나섭니다. 확실한 볼 처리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좋죠?
대박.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아, 패스 좋은데요.
이거다.
아!
배드 터치.
나한테 포토를 주세요.
와, 소리, 와, 못 잡은 줄 알았어.
네, 여기서 패스가 끊겼습니다.
나이스.
됐어. 끄고.
잘 들어갔고.
오우. 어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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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어우, 제 겁니다.
아, 상대팀 이 선수를 전혀 막지 못합니다.
해트트릭이네요.
해트트릭을 허용합니다. 오늘 경기 골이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줄까 말까 하다가 때렸어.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
남자는 슈팅이지.
그죠?
남 타명왕 호날두가 될 거야.
<laughs> 핑크머리 호날두.
<laughs>
아, 좋은 패스예요.
타락했어. 오, 어우.
나이스.
네, 자칫 위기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수비가 공을 따내면서 모면합니다.
네, 주고 갑니다.
아, 자신감 있는 드리블이에요.
하.
자, 던지기 공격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아, 너 건들지 마. 어?
되나?
어, 되나?
오, 나이스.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아, 멋지게 뛰었어요.
아, 까비?
까비.
아, 상대가 올린 크로스를 무위로 돌리는 멋진 수비. 대기심이 추가한 시간은 2분입니다. 아, 수비에 막히네요.
아, 멋진 수비네요.
마콩.
위기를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아우씨. 링가드님 뛰는 거 봤는데.